단조, 그라인딩, 도금 모든 공정에 생산 구조를 갖추고 있는 브랜드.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육십오 년 역사의 아이언 헤드 제작 브랜드 교에이입니다. 교에이 골프공업의 설립자 사카모토 타마키는 본디 골프와는 연이 없었습니다. 오랜 역사를 지닌 골프 브랜드의 설립자이지만 본래는 벌목업에 종사하고 있었고 그 중에서도 벌목된 목재를 운송하는 것이 그의 주된 업무였습니다. 중학교 졸업 이후 쭉 해오던 일이었지만 사카모토 타마키는 항상 장래에 대한 고민을 품고 있었고 어느 날 친척이 종사하고 있던 골프업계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의 도공이나 대장장이들이 많던 니가타현의 츠바메시, 효고현의 히메지시와 같은 지역들은 근대화와 맞물려 그 기술을 이어받아 금속 가공 산업이 발달하고 있었고 사카모토의 친척이 근무하던 타이오 골프 또한 히메지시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당시 사카모토 타마키는 친척을 통해 도쿄에서 온 부유층 손님들이 큰 돈을 선불로 내고 장인들에게 클럽을 의뢰하는 모습을 보며 이 기술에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준비 기간을 거친 후 친척과 함께 천구백오십팔 년 교에이 골프공업을 창업하게 됩니다. 교에이는 사카모토 타마키의 일본 제일의 헤드를 만든다는 목표 아래에서 몇 번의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우선 소재의 변화. 초창기 교에이에선 헤드의 소재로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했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녹이 슬지 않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에서 도금 작업을 하는 제품들에 비해 심플하게 작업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만들어진 아이언 헤드를 처음 접했을 때 탄소강, 즉 카본 스틸 소재로 제작된 아이언 헤드와 도금 마감된 제품에 그는 흠뻑 빠져들게 되었고 소재를 카본 스틸로 변경하는 것과 함께 도금 설비를 도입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도금 공정 도입과 함께 겪게 된 두 번째 변화는 탄소강 재질의 헤드를 제조하기 위한 자체 단조 공정 도입입니다. 그 이전까지만 해도 교에이 골프공업은 다른 곳에서 제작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헤드를 그라인딩 작업과 함께 마무리할 뿐이었지만 카본 스틸 재질의 헤드와 도금 공정을 도입하기로 결정하자 아예 헤드 생산 공정 전부를 사내에서 처리하기 위해 헤드의 단조 과정 또한 도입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천구백칠십 년 단조 부문을 신설하며 큰 변화를 겪은 쿄에이는 헤드의 단조, 그라인딩, 도금 전 과정을 자사에서 해결하는 브랜드로 거듭나게 됩니다. 많은 골프 브랜드의 오이엠 제품 생산, 자사에 의한 일괄 생산 구조, 타구감이 좋은 원피스의 일체형 헤드 등등 교에이는 일전에 영상으로 소개한 적 있는 단조의 명가, 에폰과 비슷한 면모를 많이 갖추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국내에서 총판업체가 바뀐다고 하니 앞으로의 방향성이 기대됩니다.